리모델링 기록 영상 12일차, 13일차 같이 남기겠습니다. 오늘 원래 일정표에는 탄성 작업이라고 되어 있었거든요. 탄성 작업이 뭐냐면 막 페인트 작업 같은 건데, 베란다 천장 요런 부분 오래된 그 원목 타일을 뿌리는 페인트로 이렇게 좀 두껍게 칠하는 작업이었는데 그 작업은 뺐습니다. 원래 나무 우드가 주는 느낌이 좋아서 됐고, 그걸 빼고 오늘은 원래는 타일이 마무리가 되었어야 됐었고, 도배가 진행되어야 될 상황이었습니다. 근데 앞전에도 담았듯이 좀 오래된 빌라고 평수가 좀 있다 보니까 한 2일 정도 지금 공사가 늦어지고 있는 상황이고, 그래서 공정이 하루하루 들어가는 게 아니고 도배, 타일 이렇게 같이 오늘은 작업이 된 것 같아요. 12일차는 어린이날 작업을 해 주셨는데 쉬는 날임에도 불구하고 공사를 진행해 주셨고요. 일정에 맞추기에 빡빡하니까 그렇게 작업을 해 주셨어요. 12일차까지 어떻게 진행이 되었는지 보겠습니다. 일단은 현관인데 오늘은 전등이 없어서 제가 후레쉬를 켜고 좀 촬영을 할게요. 저희 현관 타일이 된 것 같아요. 이쪽 문은 시트지 작업이 될 거고 아직 시트지 작업 공정은 들어오지 않았습니다. 타일은 이런 거는 이렇게 눈이죠, 줄눈 작업을 하고 좀 이렇게 하얗게 얼룩이 묻어서 색깔이 잘 안 나오는데요. 그나마 이 타일이 제일 비슷한 것 같아요. 그리고 바닥도 완성이 된 모습입니다. 이렇게 작업을 해주셨네요. 여기 자주빛에 오래된 올드한 색깔의 대리석이 있었는데 저희는 붙였습니다. 그리고 이 안에 대리석이랑 원래 있던 타일은 두고 그 위에 그냥 덧댄 작업을 했어요. 공간은 그렇게 좁아지는 것 같지는 않고요. 그래도 벽이 두꺼우면 소음 차단 같은 게 있으니까. 예, 현관은 이 정도 작업이 됐고요. 그리고 도배를 같이 작업하셨어요. 원래는 시멘트 벽인데 요런 밑에 까는 요런 부직포 같은데 만져보면 상당히 두꺼워요. 두껍고 질깁니다. 지금 벽을 다 까놓은 상태라서 그런지 윗집에서 <laughs> 네, 소리가 적나라하게 들리네요. 네, 도배하고 마감이 되면 어느 정도 소음은 또 차단이 되겠죠. 요런 벽지, 네, 밑작업을 같이 하신 것 같아요. 요런 데도 실리콘을 다 쏘아 주셨네요. 보니까 예, 우레탄 같은 거 평탄화가 되었습니다. 네, 확실히 시멘트 나와 있다가 이런 마감 작업만 해놔도 상당히 깔끔해 보이네요. 네, 여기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런 구멍 같은 것도 여기 앞에 뭐 내부 사정을 보기 위해서 한 구멍 같은 것도 안에 실리콘을 다 쏘으신 것 같아요. 우레탄인지 실리콘인지 어쨌든 안을 다 마감을 하시고 꼼꼼하게 구석구석 잘 해주신 것 같아요. 이거는 벌어지지? 이런 거는 마무리가 되겠죠? 이렇게 보이는 것들이 약간 구멍이 좀 있었던 부분은 덧방한 부분들 같아요. 그리고 천장은 저희 페인트 질감에 꼭 페인트 뿌려놓은 것 같은 벽지입니다. 천장 벽지를 따로 쓰지 않았어요. 흰색이긴 한데 천장용 벽지는 보통 좀 저렴하면서 롤이 아주 길게 나오는 그런 재질이 있는데 저희는 실크 벽지 이후에 나온 페인트 벽지라고 이것도 느낌이 좋더라고요. 이거는 제가 골랐는데 좋습니다. 이제 마르고 쫙 펴지면 이쁜 모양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천장 벽지는 지금 다 이루어진 것 같아요. 이렇게 해서 도배를 하고 난 뒤 풀이 마르는 한 3, 4일 정도 걸리면 요런 운 현상은 쫙 펴집니다. 그래도 제가 공사 같은 거를 봤는데 이 정도면 첫날 치고는 그렇게 우는 현상이 많지는 않은 것 같아요. 여기 저희 나머지 그레이톤의 벽지가 작업을 하려고 보이고요. 벽지를 작업하시는 분이 또 철거를 하다 보니까 또 철근으로 또 이렇게 쌓였습니다. 저거는 남은 타일 같은데 저희가 다 보관을 해달라 그랬어요. 네, 저만큼의 타일이 남은 것 같네요. 그리고 이 방도 이 방은 아직 천장을 못했네요. 이렇게 마감을 다 해주시고, 여기는 아직 진행을 안 한, 여기는 그 철거 작업만 한 것 같아요. 아들 방. 여기도 이제 예쁘게 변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우리 아들 방 벽지 블루 보이고요. 이런 데도 이렇게 마감 작업을 해주셨네요. 네. 베란다도 이런 틈새, 합판 작업이 있어가지고 이런 틈새 같은 곳은 또 이렇게 테이핑처럼 이렇게 해주시네요. 예. 여기도 깔끔하게 잘 돼 있는 것 같아요. 이런 것도 잘 막아주셨고, 저희가 며칠 전에 비가 왔는데 이 안은 방수 작업이 되었고, 결국은 이 위쪽에 약간 또 누수가 있는 것 같아서 이 샤시 틈새도 문제지만 이 외벽 쪽에도 좀 누수가 있는 것 같습니다. 저 부분에 있어서는 저희가 코킹 작업을 하기로 했습니다. 코킹 작업을 하기로 했고요. 보통 덧방이라 그러는데 약간 균열감 부분에 실리콘을 그냥 그대로 쏘고 마무리하는 작업이 있고, 아예 기존에 있던 도장이랑 실리콘을 모두 걷어내고 거기에다가 다시 평탄화 작업 마무리를 하고 그 위에 다시 방수 작업을 하는 작업이 있대요. 가격은 한 2배 정도 차이가 나는데 저희는 후자를 택했습니다. 공사해놓고 또 덧방 같은 것도 1, 2년 있다가 또 어떻게 뜰지도 모르니까 가격이 조금 있더라도 시공 후 또 두 번째 방법은 5년 동안 AS가 된다고 그래요. 그거는 자기들이 보장하는 시공법이라서 덧방은 AS가 안 된다 그럽니다. 그래서 이거는 다음 주에 방수하시는 분이 오실 것 같아요. 네, 이것도 있고요. 이렇게 마무리가 됐네요. 그리고 거실로 들어오면 여기도 철거만 쌓여 있고 나중에 또 한 차가 실려 나갈 것 같네요. 네. 여기도 이제 필름 작업이 되어질 것 같고, 이런 데는 이제 편편하니까 벽지 작업이 될 것 같아요. 네, 저희 크림색의 몰딩이 이렇게 작으니까 얇으니까 이쁜 것 같습니다. 주방 천장도 크림색 이렇게 마무리가 되었고요. 오늘 타일은 마무리가 된 것 같아요. 이런 줄눈 같은 것도 다 마무리가 되었고, 저희 싱크 타일인데 완성이 되었습니다. 아마도 입주 청소할 때 좀 신경을 써야 될 것 같아요. 구석구석 청소를 잘 해달라고 부탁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저희는 여기 타일 끼워진 부분을 저희 실장님이 아이디어를 내주셨는데, 그냥 싱크 상판 그걸 포인트를 넣어가지고 이렇게 빙 돌려주시는 걸로 마무리하기로 했습니다. 별 추가 비용 없이 마무리해 주기로 했고요. 여기는 저희가 그렇게 크게 신경 쓰는 부분이 아니라고 타일 그냥 알아서 보시고 적당히 너무 이상하지만 않게 마무리 해주세요 했더니 이렇게 마무리를 해주셨어요. 네, 여기는 원래 창이 있던 자리였는데 판을 대고 이렇게 막았습니다. 그렇게 나쁜 것 같지는 않아요. 청소해 놓으면. 네, 괜찮습니다. 그리고 이런 작업도 모퉁이에 밑작업도 잘 해주신 것 같아요. 내일은 이제 벽 쪽에 벽지가 되고, 내일은 벽지가 마무리 될 것 같아요. 벽지가 저희가 총 3일이 걸린 것 같아요. 첫째 날은 미팅 및 실측 한 것 같고, 둘째 날은 철거, 반나절 하시고 천장 도배, 그리고 내일이 금요일인데 내일은 아마 그 외 남은 벽면을 전부 다 벽지 작업을 마무리 하실 것 같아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다 벽지로 돌아가서 또 공간을 최대한 많이 확보하려고 했습니다. 이런 데도 타이핑이 다 됐네요. 그리고 여기는 붙박이장을 하나 서비스 해 주시기로 하셨어요. 한샘 제품으로 해가지고 한샘 전 실장님이 요 사이즈에 맞춰서 저희는 원래는 이 공간을 비우려고 그랬어요. 그리고 중간쯤에 예쁜 장식장 같은 걸 하나 놔가지고 이렇게 쓸라 그랬는데 저희 와이프가 강력하게 수납 공간이 필요하다 해서 붙박이장을 하나 서비스 받기로 했습니다. 그리고 안방인데요. 와, 깔끔하게 이 작업은 잘 된 것 같아요. 일단 몰딩이 그렇게 막 도드라지지 않아서 뭐 더 얇은 것도 있겠지만 그래도 이 정도면 저는 만족하는 것 같아요. 원래는 무몰딩 시공을 좀 원했는데 비용이 꽤 있더라고요. 비용이 아무래도 뭐 최신 공법은 저기를 다 깎아내고 평탄화를 한 다음에 벽지를 하면 된다 그러는데 그게 또 시간이 걸리고 되는 것 같아요. 천장 이런 부분까지 지금 안방은 마무리가 되었네요. 네, 크림색 천장. 전 천장색 참 마음에 드는 것 같아요. 지금 화면에는 좀 그렇게 보일지 몰라도 상당히 마음에 듭니다. 포근해요. 그냥. 포근해요. 크림 같아요. 크림. 여기서 보면 느껴질지 모르겠는데 지금 그렇게 밝지 않는 느낌에도 불구하고 천장이 아주 포근한 느낌이 듭니다. 사람을 편안하게 해주네요. 그리고 여기도 마찬가지로 목공 작업 위에도 벽지가 돌아가야 되니까 결국은. 네. 그리고 슬라이딩 도어는 저희 거실 포인트랑 같은 좀 짙은 회색으로 가기로 했습니다. 저기서 봤을 때 여기가 화장실 같아 보이지 않고 벽 기둥으로 보이는 효과를 최대한 주었습니다. 그리고 저희 욕실은 따로 공정이 없었는데 이 밑에 타일도 원래는 자주빛의 대리석이었거든요. 저희 실장님께서 아, 보기 싫다 해서 이것도 추가 비용 없이 발생시키지 않고 이렇게 아마 현관 대리석이랑 같은 걸 한 것 같아요. 근데 이렇게 맞춰도 되게 보기 좋은 것 같습니다. 마무리도 상당히 깔끔하게 됐고요. 여기도 문이 슬라이딩 도어를 하면서 타일이 들어갈 곳이 아니었는데 이렇게 슬라이딩 도어 때문에 벽이 생기다 보니까 안쪽도 생각지도 못하게 타일 작업을 해야 됐어요. 하게 됐습니다. 이것도 무상으로 진행해 주셨어요. 그리고 안에 몰딩도 저희는 액세서리가 모두 실버거든요. 그래서 센스 있으시게 말을 따로 안 해도 이런 몰딩도 다 실버로 넣어 주셨네요. 손잡이 그리고 전기 콘센트 저희는 다 실버로 들어갈 겁니다. 문은 이런 식으로 이제 완성이 될 것 같고요. 드레스룸인데 천장은 완성되었습니다. 완성되었고요. 이거는 따로 얘기를 했더니 필름 작업하는 날 아마 필름을 돌리실 것 같아요. 이 안쪽까지 다 되었네요, 일단은. 네. 나중에 전등을 달면 천장 색깔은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천장이 약간 크림색으로 이렇게 다 이어지니까 확실히 너무 기분도 좋고 보기도 좋습니다. 오늘은 12일차, 13일차 작업 공정, 타일 공정이 마무리되고 도배 2일차였는데 2일차에는 천장 도배까지 마무리가 되고 도배 1일차에는 도배 철거 제거 작업이 있었던 것 같아요. 제거 및 저런 뭐라고 저런 이름을 정확하게 모르겠는데 밑작업이라고 해두겠습니다. 예, 리모델링 12일 13일차 영상 기록 여기서 마치겠습니다.